이거 제일 크다. 제일 크지? 제일 크지? 호두 줄까? 호두? 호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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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호두. 호두, 호두, 호두. 어. 자, 서리. 어유, 서리 엄청 크다. 보리. 어, 탕이, 탕이. 솜이. 솜이 어디 가냐? 어디 가? 천천히 먹어, 천천히. 너는 꼭꼭 씹고 먹으라고. 설아. 응? 설아. 설아. 제일 좀만 해가지고 천천히 먹으라고. 엄마가 너 제일 큰 거 줬다. 응? 보리야. 보리야. 천천히 먹어. 꿀떡꿀떡 삼키지 말고. 응? 자. 어디야? 벌써 꿀떡했어? 다 먹었어? 내가 오늘 서리 큰 거 줬더니 서리는 아직 있네. 다 먹었어. 호두 다 먹었어. 얘 이제 꿀떡한다. 꿀떡. 꿀떡, 꿀떡, 꿀떡. 꿀떡, 꿀떡, 꿀떡. 응. 응. 다 먹었어, 둘이. 둘이 일착이야, 맨날. 둘이 일착. 제일 빨리 먹지. 탕이는 아직도 안 먹고 있는데. 탕아. 탕아. 얘네 봐, 벌써 다 먹었어, 얘. 보리야? 보리. 보리 얼마나 먹어? 보리 얼마? 아이고. 그렇게 커? 보리야. 안 돼? 엄마가 해줄게. 이리 와봐. 왜 안 잘라져? 응. 안 잘라져? 응. 쟤 저기서 먹는다. 응. 넌 벌써 다 먹었잖아. 너 다 먹었지? 그렇게 빨리 먹으면 어떡해. 그렇게 빨리. 그렇게 빨리. 천천히 먹으라고 했잖아, 엄마가. 천천히. 응? 천천히. 얘는 아직도 안 먹어. 얘 이가 안 좋은가. 지 엄마 닮아서 그렇지. 둘이 똑같이 닮아. 엄마랑. 응?
야, 너 거기서 뭐 찾냐, 호두. 호두 뭐 찾아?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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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그렇게 꿀떡꿀떡 삼키면 어떡해. 잘라 먹어야지. 어? 보리야. 이리 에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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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페. 잘라 먹어야지. 뺏길까봐 지금. 잘라 먹어야지. 간식에 그냥 뺏길까봐. 탕이 봐. 탕이는 아직도 먹는데 너는 벌써 다 먹어가지고. 응? 응? 어디야? 너는 호두 뭐야, 뭐. 걔도 다 먹었다. 응? 이 흰색하고 검정 엄마하고 아들만 아직 안 먹었어. 어머머, 왜 걔 건데? 보리야, 탕이 건데 뭐 또 이뻐하면서도 또 먹는 거에는 그렇게 그러더라. 응? 이뻐하면서도 먹는 거에 그냥 아주. 얘 거야. 네 거 아니잖아. 너 네가 다 먹었잖아. 네가 다 먹었잖아. 보리가 다 먹었잖아. 어? 보리 다 먹었잖아. 얘도 먹어야지. 예민하잖아. 얘 예민해. 탕이 예민해. 빨리 먹지. 너 되게 늦게 먹는다. 어? 탕이 먹어. 탕이 먹어. 탕이 거라고, 보리야. 보리야, 탕이 거야. 왜 걔 건데 뺏으러 다녀, 오늘따라. 도망다니잖아. 도망가. 탕이가 도망가. <laughs> 없어. 네가 다 먹어놓고. 무슨 다 먹어놓고. 다 먹었잖아. <laughs> 예민해 지금. 탕이 예민해. 먹어야 되는데 뺏길까봐 아주. <laughs> 뺏길까봐. 어. 보리야. 올라. 보리야. 탕이 거라고. 네 거 다 먹어놓고 왜 탕이 거 뺏으려고 그래? 어? 너 네 거 다 네가 다 먹었잖아. 그래놓고 탕이 거 뺏으려고 하니까 탕이가 예민하잖아. 어? 탕이가 예민해. 보리 이리 와. 보리 이리 와봐. 우리 보리는 생리 중이에요. 보리야, 언제 끝날 거야? 어? 13년도에 태어났는데 지금까지 하는 거야? 탕아, 그렇게 먹기가 힘들어? 어? 탕아, 먹기 힘들어?
올라 올라. 왜 뺏어 보리야. 너 신기하다. 안 그러더니 왜 그래? 너 엄마가 큰 거 줬는데. 응? 그거 탕이 거지 네 거 아니잖아. 다 먹었다. 탕이 꿀떡했다. 꿀떡했다. 탕이 다 먹었대. 탕이 다 먹었대. 오늘 신기한 날이네. 너 왜 뭐 올라 올라. 야! 야! 생전 안 그러더니만 무슨 탕아 엄마. 어머 너 왜 안 그러더니 올라 올라. 올라 올라. 보리야. 보리야 왜 그래? 왜? 엄마 간식 줄게. 이리 와. 간식. 간식. 간식 또 줄게. 이리 와. 어머 생전 안 그러더니만 싸우네. 별일이네. 너 왜 그래? 왜? 네가 네 거 다 먹어놓고 왜 탕이한테 왜 그래? 이리 와. 엄마 간식 줄게. 이리 와. 보리 이리 와. 보리 너 엄마한테 와야 돼. 안 되겠다. 이리 와. 보리 이리 와. 보리. 보리 이리 와. 보리. 보리 이리 와. 엄마 가자. 간식 줄게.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네가 탕이한테 왜 그래? 탕이한테. 탕이한테 왜? 왜? 어? 탕이한테 왜 그러냐고. 오늘따라 또 다른 진기 연기를 하려고 그래? 어? 쟤 지 거 먹는 건데 네가 너 아들 이뻐하면서 그렇게 아들 거 뺏으려고 그래? 걔가 뭐 했다고? 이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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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리 이리와. 괜히 잘못하면 싸우겠다 니네. 어? 먹는 거에 목매서 싸우는 거야. 이거 내내 잘 살다가 무슨 그 먹는 거에 목매서 서열 싸움도 아니고, 어? 괜히 지 거 뺏어간 줄, 어? 잘못 보고 지 거 뺏긴 줄 알고 그러는 거지. 어? 저는 그렇다고 봐요. 애들이 눈이 한계가 있어갖고, 응? 지 간식 지 아들이 뺏어간 줄 알고 훔쳐먹은 줄 알고 아들한테 그렇게 하네. 그렇게 아들 이뻐하면서. 어? 보리야, 너 아들 이뻐하면서 어떻게 그래? 탕이한테. 네가 다 먹었어. 네가 다 먹어놓고 무슨 다 먹어놓고 다 먹어놓고 무슨 다 먹어놓고 다 먹어놓고 다 먹어놓고 응? 다 먹어놓고 <laughs> 다 먹어놓고 다 먹어놓고 다 먹어놓고 다 먹어놓고 자기가 다 먹어놓고 탕이한테 뺏긴, 탕이가 뺏어간 줄 알고 착각해. 착각하고는 막, 응. 그래도 <laughs> 너 예민하지. 니네 엄마가 맨날 이뻐만 할 줄 알았더니, 어? 엄마가 이뻐만 할 줄 알았더니 그렇게, 어? 먹는 거에 놀래가지고 너를 잡아. 어? 엄마, 엄마, 엄마 걱정하지 말라 그래. 네 거라 그래. 올라. 생전 안 그러더니만 별일이네. 어? 별일이야.
자, 탕이. 탕이 네가 네 거 먹는데 네 엄마가 잠깐 착각했어. 그 엄마한테 앙 했어? 어? 탕아, 네 엄마한테 앙 했어? 아이고, 간식 먹이기도 힘들어 아주. 어? 자, 10분만 찍자. 응. 빠이빠이 하자. 보리야 빠이빠이. 엄마가 내일 또 줄게. 빠이빠이. 빠이빠이 빠이빠이. 어? 엄마가 내일 또 줄게요. 자, 소마, 설아, 빠이빠이 안녕히 계세요. 그래. 하루 즐거운 하루 되세요. 그래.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우리 소미 뭐해? 헬리콥터 해? 소미야, 왜? 왜 엄마가 예민해? 왜 갑자기? 왜 갑자기? <laughs> 갑자기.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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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른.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아유, 좋아요 눌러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겨울이라 추워서 애들이 얘네 다섯 데리고 산책 가기가 어려워서 그냥 놀게 해요. 그냥. 자, 응. 오늘 예민한 보리, 엄마 보리, 얘 아들 탕, 아들 탕. 응. 자, 탕아, 엄마 오늘 너한테 앙 했어? 응? 탕아, 엄마가 앙 했어? 응. 다음에 또 뵐게요.